신부금 까는 거예요. 시장 김국산 이 오토가 없어요. 그래서 그 다리가 아픈 거나 이게 계속 육 분 또 오면 여기까지 육 분 걸리고 이십사 시간 틀어놓는 거라서 준비해요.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시내버스가 불편한 게 많다 그래서.
아, 자주 안 가지만 그렇겠죠 아무래도.
아, 그건 소양댐, 소양댐.
감사합니다.
버스 가지고?
네, 버스가 시내 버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대안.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시민은 시민대로 불편하고.
내가 불편함이 없는 게 최고죠, 사실은. 좀 더 편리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사기업에 대해서 만약에 그 관여할 수 없다라고 하면 시에서 재정 지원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겠죠.
돈을 주면 안 되죠.
맞습니다.
우리가 낸 세금이잖아요. 권한을 행사할 시의 책임이 있는 거죠.
이렇게 예산을 퍼 붙는다고 할 것 같으면 차라리 공영제 하는 것도 괜찮다, 뭐 이런 의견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한테는 완전 공영제로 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었어요. 시에서 직접 운영을 했었으면 어, 지금 완전 공영제가 된 상황에서 갔겠죠. 적은 비용을 갖고. 예산만 많고 돈만 많다 그러면 완전 공영제 가는 게 가장 좋겠죠. 예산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이걸 춘천시가 내놔야 되거든요. 지금 삼 년째 공, 공론위원회에다가만 그 던져놓고 시민들이 판단해서 시민들의 뜻을 따르겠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데이터도 없이 그냥 어, 공영제로 갈 거냐, 준공영제로 현재 데리고 민간에게 줄 거냐 이렇게 얘기하라면 누가 책임 있게 시민들이 결정을 어떻게 합니까? 무책임하게 떠넘기는 거다, 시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도대체 어디서 전문 컨설팅을 받아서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이냐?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도대체 어디서 이거 컨설팅을 받아갖고 출자금 백이십칠만 원에 어? 아무 조합원 다섯 명 시작해갖고서는 운영 경력도 없고 능력도 안 되고, 그때 당시에 조합 이사장님은 목사님이셨어요.
네.
그 목사님이 이거를 왜 들어오냐, 제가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경험 없는 사람들한테 맡겨놓고 오다 보니까 이 사단까지 온 거고, 이건 시장이 결정해야 돼요.
그럼요.
이거를 계속 시민들한테만 넘기고 공론화해라 공론화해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걸 공론화위원회에 계신 분들도 아 이거 우리가 왜 결정해야 되냐, 나중에 무슨 욕을 우리가 먹으려고. 어, 시장에 이 결정장애가 있는 게 아닌가. 시민들한테 어떤 것이 도움이 더 필요한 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그 결정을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근데 그 피해는 누가 보냐? 운수종사자들하고 버스를 타는 실질적인 시민들, 특히 교통약자인 어르신들하고 학생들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 그래서 빨리 결정을 내줘야 된다.
예.
또 하나 노선에 대한 문제도 시민들은 여전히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고, 아 옛날이요? 옛날 다시 한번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이 더 많은 거죠, 사실은.
일부 노선만 좀 그렇게 해본다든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던가 해야 되는데 어느 날 전격적으로 바꿔버리고 마음에 안 들면 바꾸는 거야.
그게 오죽하 제이티비씨에서도 한번 방송에 나왔었었죠. 그 측근, 측근 인사 아니냐, 버스 쪽에.
측근 인사죠.
네, 그 전국 방송까지 나왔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리고 거기 했던 사람들이 사장님 하셨던 분들이 그 업을 해봤던 분들이 아니에요. 차라리 노동자 주식회사 형태로 가던 뭐 완전 공영제로 가던 그렇게 했더니 거쳐서 일부 어떤 분은 어 그렇게 해서 뭐 경영이 되겠어요? 자기들은 해봤어?
맞아요.
자기들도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왜 그런 얘기를 해? 공공재고 공익에 관련된 일을 하면 저는 선택해야 된다 이게. 예.
아, 오늘 저 오늘 까까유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예. 오늘 뭐 새로운 얘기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 시장님 분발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시민들의 입장도 분명히 나왔고, 자, 이렇다 보면 이제 우리 춘천 시민들의 집단지성이 필요한 때가 아니냐. 이걸 제대로 한번 이제 찝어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시민의 그 입장에서, 뭐 민주주의라는 게 시민 중심의 사고 아니겠습니까? 그런 입장에서 새로운 토론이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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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역사학계가 이쪽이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얘기가 그 도- 저, 저 이제 중도도 이제 강원도 땅이 아니에요.
어. 그 몇천억 때문에 포기한다는 건,
은행권으로 다 넘어갔고
아, 도청을 업무를 분, 분담시켜 볼 수도 있지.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 제이청사 있잖아요.
네.
결국엔 지금 봤을 때 안 하고 갈 것 같아요.